그들의 요새가 되어주시고 마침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라는 것이잖아요. 의인의 구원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 내 상황, 내 사랑, 그가 아니에요. 자, 따라서 합니다. 당신이 내 인생 결정하는 거 아니야. 옆에 사람 보고 얘기합시다. 당신이 내 인생 결정하는 거 아니야.
당신이 내 인생 결정하는 것.
나를 지배하려고 들지 마세요.
나를 지배하라고 들지 마세요.
당신이 내 결정하는 거 아니야. 나를 지배하려고 들지 마세요. 자, 따라서 합니다. 나도 당신 인생 결정하는 거 아니니 나도 당신을 지배하지 않겠습니다.
나도 당신 인생 결정하는 나도 당신을 지배하지 않겠습니다.
똑같은 진리는 등가라고 했잖아요. 다른 사람이 나에게 말하는 거 싫으면 나도 다른 사람한테 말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이 나에게 지적하는 거 싫으면 나도 다른 사람 지적하지 마세요. 그리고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그에게 잘해 주세요. 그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내가 싫은 것 다른 사람에게 하지 마세요. 내가 하고 싶은 것 다른 사람에게 그렇게 해드리시면 됩니다. 의인의 구원은 여호와께로부터 난다는 것은 당신이 내 인생 구원하는 거 아니야. 나도 당신을 구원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 생각대로 그가 돼야 된다고 하면 그건 지배하려고 하는 거야. 지배욕입니다. 자녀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모든 주변 사람에게 다 마찬가지. 여러분 열흘 동안 말씀드렸으니까 이런 내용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돼 있잖아요. 여러분, 다른 사람이 내 마음과 같아야 기쁠 수 있다면 평생 괴롭습니다. 다른 사람이 내 마음과 달라도 그래, 내 생각과 다를 수 있지. 그에게 좋은 생각이 무엇일까? 받아들이고 할 때 그는 위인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정말 우리는 이 교회 아주 끝까지 추구하는 게 있잖아요. 우리는 규모의 축복을 받자. 규모의 축복을 받자. 나 한 사람 잘 되고 나 한 사람 잘 먹고 내가 유족해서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축복이 임하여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은혜를 줄 수 있을까. 손에 끼치지 말자가 아니에요. 우리는 한 사람이 1000명을 돕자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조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는 내 인생 당신이 결정하는 거 아니야. 내 인생 지금 내 눈앞에 있는 환경이 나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야. 내 인생 그가 결정하는 것도 아니야 생각하고 우리는 내 인생을 하나님이 결정한다는 것을 생각해야 돼요. 나의 구원은 여호와께로부터 온다. 나의 구원은 여호와께로부터 온다. 하나님은 환난 때 내 요새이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으면 안 되는 것이죠.
아멘.
그래서 우리는 환난 때 요새되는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피하는 겁니다. 내 마음 슬플 때 있죠. 내 마음 고통스러울 때 있죠. 내 마음 억울할 때 있죠. 억울하면 지는 거라고 했잖아. 억울한 순간 우리는 그 일에 대해서는 우리는 패배하는 겁니다. 내 구원은 여호와께로부터 온다 라는 걸 생각하면 하나님 앞에 우는 것이 가장 기쁩니다.
아멘.
자, 따라서 합시다. 사람에게 화내는 대신
사람에게 화내는 대신
사람에게 하나님께 나와서 웁시다.
하나님께 나아서 오십시다.
그 눈물 걷어주는 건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내 눈물 걷어주실 때 하나님이 은혜를 더하시는 것이죠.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이 시는요, 기쁨의 찬양의 노래가 아니에요. 가만히 생각해보면 가장 처연한 시란 말이에요. 내가 산을 향한 눈을 드는데 나의 도움은 올 것 아무것도 없어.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어. 이 절대고독이 우리로 하여금 새로운 은혜를 이루게 하는 시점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자비를 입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결코 그 백성을 버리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요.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이 결코 그 백성을 버리지 않으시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건지시고 구원하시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악인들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까닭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하나님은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백성을 결코 버리지 않고 건지시고 구원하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 의지하십니까? 하나님 의지하십니까?
아멘.
내 기쁨이 하나님이십니까?
아멘.
그럼 사람 때문에 괴로워하지 마세요.
아멘.
사람 때문에 괴로워하지 마세요. 일 때문에 괴로워하지 마세요.
음,
내 가지고 있는 소유 때문에 괴로워하지 마세요.
음.
불편하죠. 불편하죠. 늘 말씀드렸잖아요. 자, 따라서 합시다. 나는 참 행복하다.
나는 참 행복하다.
그런데 불편한 건 꽤 있다.
그런데 불편한 건 꽤 있다.
그렇잖아요. 나는 참 행복하다. 근데 불편한 건 꽤 있다. 근데 불편한 것이 뭐 어쨌단 말이요. 아, 애들 그런 말 쓰더라고. 어찌라고. 맞나? 어찌라고. 어쩌라고. 아, 이게 목사가 이렇게 참 모자라네요. 아니, 뭐 애들 그런 얘기 하더라. 그래서 네요. 근데 그래서 어쩌라고. 어쩌라고. 옆에 사람한테 얘기해봐. 어쩌라고.
어쩌라고.
한번 생각해보세요. 뭐 어쩌라고. 뭐 그래서 뭐 어쩌란 말이야. 나 할 수 없잖아. 불편한 건 뭐 겪어야지. 겪어야지. 근데 불편함을 겪으면서도 그것이 행복할 수가 있잖아요.
아멘.
여러분 새벽기도 나오는 거 얼마나 불편하세요? 근데 행복하시죠?
아멘.
아멘 안 한 사람은 엄청 나쁜 사람이에요, 이 사람. 자, 한번 기회를 더 드릴게요. 새벽기도 나온 거 행복하시죠?
아멘.
우리 차량위원들만 말씀해 봅시다. 새벽에 그 일찍 나와서 추운데 애쓰는 거 행복하시죠?
아멘.
네, 우리 박수 한번 쳐드립시다. 교조하고 그냥 구부리고 있더라도 그게 너무 행복한 거예요. 너무 행복해. 너무 행복해. 여러분, 그래서 우리 주 앞에 사는 거잖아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을 의지하면 그 백성 결코 버리지 않습니다.
아멘.
그래요. 나의 모든 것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그래요. 무엇에 도움을 찾을 것인가 생각해 봅시다. 자, 봅시다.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않는다고 했어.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건진다고 했어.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좋은 것을 준다고 생각하시면, 그럼 그 다음에 할 일은 뭐죠? 그래, 나에게 주었으면 찾아봐야지. 찾아봐야죠. 부뚜막 소금도 넣어야 따다는 말 수없이 하잖아요. 하나님이 나에게 기쁨을 주었으면 그 기쁨을 찾아서 누려야 된다는 말이죠. 여러분, 선물은 포장지로 쌓여있잖아요. 끈으로 묶어놔요, 요새 보니까. 그걸 풀어야 되잖아요. 풀어야 되잖아요. 아, 이거 끈 풀기 싫어서 귀찮다. 뭐 풀라고 했는데 안 풀어져. 그러니까 북 뜯으려는데 잘 떨어지도 않아. 그러면 여러분도 에이 그만둔다 하고 버리니까 아니죠. 아니죠. 여러분, 보석함에 돌멩이가 들어있어요. 그거하고 그 다음에 그냥 종이상자에 보석이 들어있어요. 여러분 어떤 걸 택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목사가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나 하고 의심하겠죠. 뭐 결정할 필요도 없으니까. 보석함보다 중요한 그 안에 든 보석이잖아요. 여러분 삶의 모든 상황들 그저 보석함일 뿐이에요. 그 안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은혜 보석일 뿐이에요. 그 보석함을 열고 포장을 풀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은총을 찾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가 이루어지는 건 뭐라죠? 내게 있는 기쁨을 찾는 겁니다. 여호와의 눈을 열어 보게 하소서 찾는 거예요. 무엇이 도움인가 찾으셔야 돼요. 오늘 우리가 열흘 동안 기도했으면 <clears throat> 하나님 반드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리고 지금 내 주변에서 찾아요. 내게 지금 어떤 복을 받았는가? 내가 어떤 복을 받았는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과 은혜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을 볼 때마다 너무 감사해요. 어떤 일이 감사했냐면 저는 목사니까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하나님이 성도들이 한 사람이 1000명을 돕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하늘의 별이 되되 별이 한두 개 아니라 은하수의 강을 이루게 하소서. 하나님 큰 산이 돼서 그 앞에 서는 자마다 가슴에 그 산의 기운을 느낄 수 있게 하여 산이 우뚝우뚝 이루어진 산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큰 나무가 돼서 그 가운데 추억을 살리고 그 추억 속에 마음이 푸근해지고 그리고 큰 나무가 그늘을 펼쳐서 많은 사람이 쉬고 거기서 떨어지는 열매 누구든지 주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데 한 그루 말고 그것이 숲을 이루고 장대한 장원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그렇게 기도하죠. 우리는 이 교회에서 특별한 인물 한두 명이 나와서 우리는 우리 교회 그런 사람이 있어, 이런 것 우리 꿈은 아니에요. 모두가 인물이에요. 모두가 인물이고 모두가 하늘의 별이 돼야 돼요. 그것이 이 교회가 가지고 있는 꿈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대한민국 탑 리더 3,000명이 있다면 그 중에 1,000명 이상이 이 교회에서 말씀드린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하고 기도하잖아요. 기도 하나님의 이루심을 받아들이는 것은 우리의 축복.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는 뭐 되지도 않는 거 그냥 기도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 성도들은 다 노력하잖아요. 우리는 노력도 성령 충만이다 하고 노력하잖아요. 성령 충만 받으면 학생이 책상에 앉기 싫었는데 책상에 앉고 싶어져요. 성령 충만 받으면 내 길이 없다는데 갑자기 길을 찾기 시작해요. 아, 찾지도 않는데 길이 보이겠습니까? 하나님이 위에서 뚝 떨어뜨리면 그건 일회용인데요. 내가 찾아서 발견해 그것은 영구한 우리의 삶의 구조적 은혜 축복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도 주님께 간구하는 겁니다. 하나님, 한 번 이루어지게 하십시오. 근데 그 한 번이 뭐라고요? 과정을 포함한 한 번이에요. 과정이 없는 한 번은 일회용이고 과정을 포함한 한 번은 그 과정을 포함하기 때문에 그 내용과 그 모든 걸 습득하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냥 이루어진 것보다 기도해서 이루어진 것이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허리 끊어지게 기도해서 이루어진 것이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아멘.
왜냐하면 그것은 여러분에게 잊지 않는 믿음의 추억이 되는 거예요. 괴로울 때마다, 고통스러울 때마다 그 추억을 꺼내보며 사는 겁니다. 야곱이 세겜 족속에게 쫓겨서 멸종을 당할 만한 이걸 위험에서 야곱은 뭘 생각합니까?
아버지.
내가 베델에서 하나님 은혜 체험하지 않았는가?
우리 베델로 가자. 내가 있어야 될 곳은 여기 세겜 땅이 아니라 베델이었었는데 내가 엉뚱하게 세겜 땅에서 이 좀 편하게 있다가 이 죽을 위기를 맞이하는구나. 베델로 올라가자. 그 모든 이방 신상 섬기는 고리 장신구 다 떨어버리고 그는 하나님 앞에 새 옷 갈아입고 베델로 가잖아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때 세겜 족속이 추격하고 싶은 마음을 하나님께 빼버리니까 돌아가는 거예요.
아버지.
우리 성도들 괴롭히고 망하게 하려는 사람 쫓아오다 그 마음이 씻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성도들 힘들게 하려고 하던 그 마음이 오히려 우리 성도들을 돕는 마음으로 바뀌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요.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셔서 따라서 합니다. 의인의 구원은 여호와께로부터 온다. 그래요. 이 주제 가지고 열흘 동안 말씀 정하고 하나님의 은혜 이루었는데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